안녕하십니까, 갤라호른입니다. 달러의 추세를 보여주는 달러 인덱스는 숨가쁘게 상승한 뒤 가쁜 숨을 몰아쉬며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서 달러 인덱스 선물은 일단 지지를 받았지만 달러가 다시 반등에 나설지 아니면 다시 조정에 들어갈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러가 상승을 이어간다면 백육 점 팔공대 재진입 여부를 점검해야겠습니다. 이달 중반에 형성된 고점으로 이곳을 무난히 통과한다면 전고점인 백칠 초중반까지 상승할 동력을 얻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동안의 상승 추세를 마무리하고 비추세 구간, 즉 횡보 구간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 선물은 올봄에 형성된 고점 부근에 머물고 있습니다. 현 가격대에서 지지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있지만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 역시 존재하는 형편입니다. 지난해 구월에 백육 중반대에 강한 저항대가 만들어진 바 있어 단기적으로 달러의 상승을 확신하는 것은 투자자들에게 부담일 것입니다. 현 가격대를 중심으로 당분간 달러는 뚜렷한 추세 없이 등락을 거듭하면서 다음 단계를 위한 동력을 축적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상승 여력이 하락 반전 동력보다 클 것으로 짐작됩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는 상승세가 주춤한 모습입니다. 갭 하락으로 이번 주를 시작한 달러 인덱스는 갭을 메우는가 싶더니 하락을 이어가 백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선 부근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당분간 백이십 일 지수 이동 평균선이 지지선 역할을 해주겠지만 달러가 긴 조정에 들어갈 경우에도 대비해야 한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아직 강력한 저항선은 없지만 백 대에서 백칠 대까지 거침없이 달러가 상승한 만큼 추가 상승 동력을 점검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달러 인덱스 선물은 한때 백오 점 팔공대까지 밀려난 뒤 다시 백육 선을 회복했는데 백육 중반대 재안착 여부가 단기적인 달러 추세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잠정 집계됐는데 이전에 발표된 속보치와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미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이전보다 이천 건 줄어든 이십일만 삼천 건으로 칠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이 예상한 이십일만 오천 건을 하회한 수치입니다. 미국의 시월 개인 소비 지출이 구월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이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고, 식품과 에너지 부문을 제외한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 전달보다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어난 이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시장이 예상한 값과 부합하는 것으로 아직 인플레이션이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목표치에는 이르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이체방크의 매튜 로제티 수석 미국 이코노미스트는 최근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소비 회복력이 유지되고 노동시장은 예상보다 더 탄력적이고 안정적이며 인플레이션은 지난 몇 달 동안 더 높았다고 최근 미국 경제를 평가했습니다. 그는 미국 실업률은 낮아지고 경제 성장률은 올라가며 인플레이션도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 경제가 여전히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은 아직 연준 목표치와는 거리가 있어 시장에서는 연준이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할 것인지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준은 앞으로 금리 인하의 속도 조절이 필요함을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에 공개된 십일월 연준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은 미국 경제가 호조를 띠고 있고 중립금리 수준이 불확실하다는 이유로 금리 인하 신중론에 동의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최근 금리 인하 신중론을 밝힌 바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지난 십사 일 텍사스 댈러스에서 열린 행사에서 미국 경제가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있다는 어떤 신호도 보내고 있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유로화는 유럽 중앙은행의 빅 컷 조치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줄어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줄곧 내리막길을 걷던 유로 달러 통화쌍은 유로당 일 점 공오 달러대로 상승했습니다. 대표적 매파 인사인 유럽 중앙은행 집행이사 이자벨 슈나벨은 한 인터뷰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에 반대한다는 견해를 내비쳤습니다. 슈나벨 이사는 점진적 접근 방식을 강하게 선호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슈나벨 이사의 발언에 오아이에스 시장에 반영된 유럽 중앙은행의 십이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기준 금리 인하 가능성은 십 퍼센트 초반대로 낮아졌습니다. 유로존 경기 부진 우려로 지난주에는 인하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준의 십이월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은 삼십삼 점 오 퍼센트일 것으로 시장은 예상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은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